집게.
그 집게 안 잡겠다.
아따, 매일 눈이구만. 예? 눈은 그래 작으면서 형님.
문 조금 열어놓으세요. 예, 조금만. 예, 공기가 순환되면서.
뭔 소리고?
지금 초 없나?
2분에 빼보지. 2분 한 20, 2분 30초 해라. 여보세요? 누구? 어, 영규야. 아, 형님, 요 지금 뭐 하고 있다. 어, 어. 내가 얘기할게.
이 창문 열면 바람 이쪽으로 와.
이제 빼면 되나? 빼주시.
이제 빼면 돼요.
나 2분 30초 되잖아.
안 타네. 겉에만 조금.
색깔이 딱 좋잖아요. 뜨겁다니까. 그래서 장갑 꼭 끼라니까.
우와, 씨.
예, 온도 자체가 높다니까.
이대로 들고 갈까, 얘?
예, 그거 아버지.
오늘 조금 넓게 쓰고 있어. 요거는 금방 되겠네.
1cm짜리죠. 네, 썰어보세요. 이게 1.5cm죠.
아, 요, 꽂이 주세요. 잘 이렇게.